안식 후 다음 날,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아, 얼마 전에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사흘이 며칠을 말하느냐는 논쟁이 있었답니다. 사흘이니까 사일이다, 아니다 삼일이다. 지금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서 설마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죠? 사흘은 삼 일의 우리말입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이렇게 되죠. 아무튼 사흘째 되는 날 아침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다가 빈 무덤을 확인하였습니다. 누가복음은 여인들이 이 소식을 제자들이 있는 곳에 가서 알렸다고 기록합니다. 그 말을 듣자 베드로가 무덤에 달려가 빈 무덤을 확인했고, 요한복음에서는 베드로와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무덤에 달려갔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서둘러 자리를 뜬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는 들지 않는 제자들입니다. 제자라는 호칭 때문에 조금 혼동될 수 있는데, 그래서 누가는 사도라는 호칭과 제자라는 호칭을 가급적 구분해서 사용합니다. 예수님이 세우신 열두 제자는 사도라는 호칭을 사용하고, 그 밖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제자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님에게 제자의 많은 무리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다른 복음서에도 예를 들면 아리마대 요셉을 제자라고 묘사하고 있죠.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 아시죠? 지난 시간에 나왔던 사람인데요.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처리하도록 허락을 받고 자신의 무덤을 내어준 사람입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열두 사도에 포함되지 않는 다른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엠마오는 아마도 두 사람의 고향이겠죠. 이들은 무덤에 갔던 여인들로부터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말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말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기독교에 대해 약간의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라는 인물에 대해서 또 그의 삶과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간략하게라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습니다. 여인들이 무덤이 빈 것을 목격하고 또 그 중에 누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도 하면서 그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렸으나 믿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다 믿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됩니다. 첫째, 우리는 증언을 할 수 있으나 믿음을 갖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바울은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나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했었던 것처럼 우리는 심고 물을 주는 역할까지 할 수 있습니다. 씨를 꺼냈다 넣었다 한다고 해서 자라는 것도 아니고 재촉한다고 해서 자라는 것도 아닙니다. 두 번째, 그래도 우리 역할이 없는 것은 아니겠죠. 시대가 바뀌고 사고방식이 바뀌는 사회에서 어떻게 하면 잘 심는 건지, 어떻게 물을 주고 비료를 줘야 하는 건지는 끊임없이 연구해야 할 겁니다. 과거에 전하던 방식이 오늘에는 맞지 않는다면 새로운 세대의 새로운 틀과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역시 우리의 과제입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믿지 않고 낙심한 채 예루살렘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루살렘은 불과 일주일 전에 소망과 승리와 회복의 도시였지만 일주일 만에 상처와 아픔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십자가와 함께 모든 소망이 함께 죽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이제 예루살렘을 더 이상 있을 곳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증언자는 되었을지언정 부활의 증언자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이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했다고 하는데 그것은 원래 논쟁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열띤 토론을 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굳이 헬라어의 원뜻이 논쟁적인 대화라고 하는 걸 몰라도 사실 그들이 나누었을 대화가 무엇이었을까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열띠게 토론하고 있었을 내용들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을까요? 아, 난 정말 예수님이 뭔가를 해낼 줄 알았어. 어떻게 이렇게 끝날 수가 있냐? 그렇게 말이야. 아니, 왜 그 수많은 기적과 이사를 행하는 능력이 있었는데 그렇게 죽으셔야 됐었던 거야? 그 능력들은 다 어디로 간 거야? 빌라도 앞에서 뭔가를 했어도 되지 않아?
그 중에서 가장 해결되지 않는 주제는 이거였을 겁니다. 야, 그 여자들은 도대체 뭘 본 걸까? 정말 천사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했을까? 이런 대화를 하고 있는 어느 순간 예수께서 슬며시 그들 곁으로 다가와 함께 걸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지나가는 사람쯤으로 취급하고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을 걸으십니다. 그대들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소? 그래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두 사람 중 한 사람인 글로바가 대답하기를, 보아하니 당신도 예루살렘에 머물렀었으면서 엊그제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을 어떻게 이렇게도 모른단 말이오? 라면서 반문하죠. 어떻게 이 사람들은 제자들이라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들이 옆에 계신 예수님을 못 알아봤었던 것일까요? 요한복음에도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유일하게 예수님을 만나는 것으로 나오는데 마리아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알아보지 못할 만한 어떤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보았던 예수님의 모습이 십자가의 처참한 모습이었기 때문일까? 혹은 무덤에 안치하면서 얼굴은 닦아드리긴 했겠지만 그 죽음의 마지막 얼굴이었기 때문일까 추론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아마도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이 잡히시기 전 최소한 그들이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보였던 모습과도 어딘가 달라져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을 부활체라고 부르는데요. 그 몸은 부활 전의 모습과 뭔가 달라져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알아보지 못하는 사이에 예수님이 다시 묻습니다. 무슨 일이길래? 그들은 예수님의 면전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봐요, 나사렛 예수라는 분에 대해 들은 적은 있죠? 정말 능력 있는 선지자였거든요. 우리가 그분 제자였어요. 그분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정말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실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거든요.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그분을 잡아다가 빌라도에게 넘겨서 사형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것도 십자가에 말이죠. 오늘이 삼 일째인데 여인들 몇이 오늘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우리 선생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가 살아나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갔네. 근데 무덤이 정말 비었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살았다고 하는 예수님은 보질 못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그 얘기하는 중이었어요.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예수님은 그들에게 실망스러워 하십니다. 당사자를 앞에 두고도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는 동안 자기들이 스승이라고 불렀던 분도 못 알아볼 뿐 아니라 그동안 그렇게 가르쳤던 내용을 전혀 기억도 못하고 믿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너무도 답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주님이 대답하셨어요. 너희는 정말 말씀을 안 믿는구나. 그리스도라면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본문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모세오경과 선지서를 말하고 그것을 종합해서 구약 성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사야서에 있는 고난의 종에 대한 설명도 하셨을 것이고 시편에 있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말씀도 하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성경이 예수님 자신에 관해 쓴 내용이라는 것을 자세하게 설명하십니다. 가끔 구약은 율법의 시대이고 신약은 은혜의 시대라는 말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마치 신약 시대에는 구약 성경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초기 기독교회에서는 구약을 모두 버리고 신약의 문서들 중에서도 은혜를 강조하는 책들만 성경으로 인정하자고 하는 이단도 있었습니다. 복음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연합할 때 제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극도로 단순화해서 한마디만 한다면 신약은 예수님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고 구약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삶에 좀 더 집중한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 아래 구약의 말씀을 비추어 보는 것도 우리의 성경 읽기에서는 유념해야 할 측면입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예수님께서 성경을 가지고 메시아에 대해서, 당신의 사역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건만 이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아직도 부활하신 자기들의 스승에 대해 믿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들이 머무를 마을의 숙소에 예수님을 초대하기까지 합니다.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숙소에 들었습니다. 벌써 상당한 시간이 지났을 텐데 그럼에도 예수님을 못 알아봅니다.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실 때 마지막 저녁 식사를 제자들과 함께 하시던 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너희는 이것으로 나를 기억하라 하신 말씀을 기억해내며 드디어 선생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주님은 스스로 자신을 그들에게 계시하셨던 겁니다. 그들이 이것을 깨닫고 선생님 하고 부르는 순간 예수님은 홀연히 사라지셨습니다. 그들은 서로 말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으로 설명하셨을 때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 마음이 뜨겁다는 말을 다르게 번역하면 마음이 불타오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숙박하려던 계획을 취소하고 즉시 바깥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어디에도 선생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엠마오로 가야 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그들은 다른 제자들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곳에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제자 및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이 너무 벅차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로 살아나셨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대. 두 사람은 자신들도 그 벅찬 가슴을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도 만났어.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고 같이 앉아서 식사까지 했어.
제자들은 자기들이 목격한 것과 경험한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전해진 복음은 바로 이 첫 번째 부활의 증인들의 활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교회가 성도수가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복음의 내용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 때문이라는 것이 참으로 부끄럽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교회 목사, 장로, 권사, 또 목사 자녀들의 모습은 아주 실망스럽습니다. 억울하다고 불평할 수도 있지만 한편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디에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우리는 회개하고 주께서 말씀하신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자기 백성을 임재 안에서 대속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의 임재 안에 참된 충만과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빠져들게 된 이야기입니다. 웅장한 이야기로 가득한 성경을 마음과 생각으로 모두 읽기를 바랍니다. 두 제자가 예수님을 알아봤을 때 그들이 서로 했던 말 기억하시죠? 길에서 말씀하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우리 마음이 불타오르지 않더냐? 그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은 예수님을 만난 사실을 증거했습니다. 그 불타는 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욕심을 채우며 살았으리라 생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불타는 마음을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불타오르고 세상의 죄악에 가슴이 무너져 내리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웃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우리가 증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심을 증거하고 그의 제자된 모습으로 다가갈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놀라운 것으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엠마오로 돌아가던 두 제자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알아보지 못한 것, 세상의 걱정과 자신들의 가치관에 매몰되어서 지금 내 곁에 계신 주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도 기억하지 못하고 온갖 걱정과 많은 수심에 잠겨 있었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이 자신을 계시하시며 그들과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하였을 때 그들의 마음이 불타고 주님을 만난 그것을 증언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분명히 그들의 삶의 방향과 삶의 모습이 바뀌었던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도 이들과 같은 변화의 모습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눈으로 읽었으되 그것이 우리의 믿음으로 세워지지 않았지만 이제 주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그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이들이 회복했던 그 뜨거운 마음을 우리에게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으로 인하여 세상을 향하여 온전하게 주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